부자처럼 보이지 않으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돈 끌어들이는 법. 일. 왜 부자처럼 보여야 진짜 부자가 될까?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라 속이 중요하다. 부자는 검소하게 살아야 한다. 돈 많은 사람일수록 평범하게 입는다. 이 말, 절반은 맞지만 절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은 단순히 돈을 벌고 끝나는 게 아니라 부자처럼 보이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그것이 더 많은 돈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도구가 된다는 걸 잘 압니다. 부자처럼 보이면 좋은 점. 신뢰도가 올라가서 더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사람들에게 중요한 인물로 인식되면서 협상력이 커진다. 나는 부자다라는 마인드가 만들어지면서 진짜 부자로 변화한다. 부자처럼 보여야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돈을 끌어들이는 부자처럼 보이는 법을 실제 사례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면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열쇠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 돈을 끌어들이는 부자처럼 보이는 법 세 가지. 일. 부자처럼 보이면 돈이 따라온다. 이미지의 힘. 우리 사회에서는 겉모습이 신뢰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비즈니스, 협상, 투자에서 어떻게 보이느냐가 얼마나 돈을 벌 수 있는지를 결정합니다. 돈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 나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줄 거야. 외모와 옷차림을 신경 쓰지 않는다. 중요한 자리에서도 편한 복장을 한다. 사람들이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변한다는 걸 모른다. 부자처럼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깔끔하고 세련된 옷차림으로 신뢰를 얻는다. 상대방에게 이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준다. 좋은 기회와 네트워크를 쉽게 얻는다. 중요한 순간에는 패션, 말투, 태도를 전략적으로 사용한다. 사례 일. 같은 사업 아이디어, 다른 결과. 어와 B는 같은 스타트업 창업자였습니다. 둘 다 똑같이 투자자를 만나 사업 아이디어를 설명했어요. 어는 편한 캐주얼 차림으로 미팅에 갔습니다. B는 깔끔한 정장과 고급 시계를 착용하고 갔습니다. 투자자는 누구에게 더 관심을 가졌을까요? B는 투자를 받았고 어는 외면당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B는 단순히 옷을 잘 입은 게 아니라 이 사람은 성공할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줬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어떻게 보이는지로 판단한다. 부자처럼 보여야 돈도 따라온다. 이 나는 부자다라는 마인드셋을 가져라. 부자의 사고방식. 부자가 되려면 먼저 부자처럼 생각해야 합니다. 실제로 부자의 마인드를 가진 사람과 가난한 마인드를 가진 사람은 완전히 다릅니다. 돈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 나는 원래 돈이 없는 사람이야. 부자들은 운이 좋았을 뿐이야. 나도 돈 많으면 투자할 텐데. 부자처럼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나는 반드시 부자가 될 사람이다. 돈을 벌 기회를 찾고 놓치지 않는다. 나는 부자처럼 행동하고 생각한다.
사례 이. 가난한 마인드로 살던 남자의 변화. 씨는 늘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난 돈이 없으니까 절약해야 해. 나는 그냥 평범한 인생을 살 운명이야. 하지만 그는 어느 날 한 책에서 이런 구절을 읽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처럼 행동하라. 그때부터 씨는 태도를 바꿨습니다. 비록 돈이 많지 않아도 자신감을 갖고 살았다. 명품을 사지는 않았지만 깔끔하고 단정한 옷을 입었다. 나는 부자가 될 사람이라고 자기 암시를 했다. 결과적으로 그는 삼 년 뒤 사업을 시작해 진짜 부자가 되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부자의 마인드를 가져라. 삼 부자들이 있는 환경 속에 있어라. 돈의 흐름을 바꿔라. 부자들은 절대 가난한 마인드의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돈을 벌 수 있는 환경 속에서 생활하며 더 좋은 기회를 얻습니다. 돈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 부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린다. 돈만이 전부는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과 지낸다. 경제적 자유를 원하지만 돈에 대해 배우려 하지 않는다. 부자처럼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 부자가 많은 곳에서 정보를 얻는다. 돈을 벌고 관리하고 투자하는 방법을 공부한다. 성공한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만든다. 사례 삼. 부자의 환경에 들어간 후 인생이 바뀐 남자. 디는 원래 돈을 모으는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경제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고 거기서 사업가, 투자자, 부동산 전문가들과 어울리게 됐습니다. 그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완전히 다른 세계를 알게 되었고 돈을 벌 줄 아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배웠고 삼 년 만에 억대 자산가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들이 있는 환경 속으로 들어가라. 삼. 부자처럼 보여야 돈이 따라온다. 부자처럼 보이는 것이 돈을 끌어당기는 첫 번째 단계다. 외모, 태도, 말투부터 부자처럼 보이게 하라. 나는 부자가 될 사람이다라는 마인드를 가져라. 부자들이 있는 환경 속에서 살아라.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아직도 돈이 없다는 이유로 아무렇게나 행동하고 있나요? 내가 성공할 사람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나요? 부자처럼 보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부자처럼 행동하라.